안녕하세요, 금계산반입니다. 이 종자는 생강근 진청의 황산반인데요. 이 종자를 제가 쌍백에서 떼짱으로 산채를 해서 아주 사이즈 좋고 무늬 화려한 종자는 제가 다 판매를 했습니다. 몇 개월 전에. 그리고 이제 종자를 하나 남긴 거를 이제 이렇게 분에다 꽂아 놨는데, 이렇게 보시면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. 거의 단엽성으로 배골이 깊게 이렇게 무늬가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 초장잎들 보십시오. 너무 잘생겼죠. 예. 그리고 생강근도 조금 달려있고, 이것도 모촉 떡잎을 보시면 참 잘생겼어요. 네, 이 종자도 거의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자거든요. 예, 또 청이 좋고 난초가 또 잎 마무리도 마루면으로 싹 돌아서 참 진짜 좋은 종자예요. 이 종자도 이제 한 몇 년 배양해 보시면 답이 나올 종자로 보여집니다. 이제 같이 판매된 난초는 내가 산에서 시작해서 판매된 난초는 무늬도 화려했어요. 그리고 거의 이제 신화 올라온 거 보이시죠? 이거 이 종자 신화 올라온 거 거의 이런 식으로 생강근 한쪽짜리였거든요. 이제 그건 이제 다 판매를 하고 종자 남긴 거에서 이제 이렇게 신화가 아주 예쁘게 딱 이렇게 올라옵니다. 육질도 상당히 좋고요. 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생강근도 아주 조금 달려 있고요. 제가 이제 나무에 달려 있는 거는 내가 산에다가 묻어놨거든요. 자, 이 종자가 참 이제 배양해 보시면 참 흔히 말하는 답이 나올 종자예요. 이런 종자들은, 이런 생강근 이런 종자들이 참 귀한 종자입니다. 그러니까 잘 보시고 한번 마음에 드신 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키는 한 13cm에서 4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옆폭은 한 0.65에서 0.7 정도 나오고, 그리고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15만원에 가격을 책정했으니까요. 이제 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자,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제가 또 다른 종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금계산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